안녕하세요. 저는 숭의동에서 온 차영순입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예, 저는 주원 사동에 사는 김정순이라고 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멀리, 멀리 검단에서 온 김영옥이라고 합니다.
진짜 먼 곳에서 오셨네요.
네, 멀리서 왔어요.
뭐 타고 오셨어요?
아, 차를 타고 왔죠. 네, 걸어는 못 오겠더라고요.
어,
너무 멀어서.
예.
길 많이 막히시지 않으셨어요?
<laughs> 네, 그래서, 예, 막히죠. 제가 열악한 곳에 살고 있습니다. <laughs> 네.
오늘 우리 민트티비에서 우리 스트레스에 대해서 우리 수다를 한번 떨어볼까 합니다. 여러분, 이렇게 오늘 주제가 스트레스 같은데요. 어떤 데 스트레스를 많이 받으세요?
아, 그럼 좀 전에 얘기했던 저 운전. 제가 운전하고 오는데 너무 스트레스를 받았어요.
아,
뭐냐면, 남자들이 우선 여성 운전자를 무시하잖아요.
아, 네, 네, 네.
그쵸? 예.
맞아요.
예, 제가 뭐 이렇게 제 차선을 쭉 타고 와도 자기들이 여자인지 아나 봐.
예. 아,
아, 그래서 나를 막 자기들이 추월해.
예.
추월하는데, 아, 그것도 좀 그냥 정상적인 게 아니에요. 그리고 어떨 때는 막 이건 야, 집에서 밥이나 하지 왜 나왔어? 막 이런 거 들어보셨어요, 혹시?
네, 네, 맞아요.
그런 것 때문에 저는 운전 때문에 엄청 스트레스를 받아요.
그래요. 예,
음,
어떻게,
예, 맞아.
맞아요.
어떠세요?
아니, 저도 이렇게 다니다 보면은 이렇게 좁은 길을 빠져나가잖아요. 그러면은 서로 이렇게 상대방이 딱 봤을 때 본인이 뒤로 물러날 수도 있는데 여자라는 그런 것 때문에 안 가고 앞에서 딱 버티고서는 그러고 있으면은 진짜 열 많이 받죠.
음, 그렇죠. 음. 예, 근데 참 사람이 살면서 제가 그 이제 운전 얘기가 나와서 이제 뭐 기억나는 게 하나 있는데요. 우리 동네가 시골이잖아요. 시골이라서 이제 그 1차선이에요. 1차선이라서 차를 두 개가 이렇게 양쪽으로 비켜줘야 되는데 그날은 나도 기분이 좋았고 상대방도 기분이 좋았나 봐요.
예, 네. 어,
내가 이쪽에서 빨리 오라고 신호를 내가 비켜준다고 이제 신호를 했는데도 그분이 굳이 오라는 거예요. 또 날 보러.
둘이서 또 양보를 했구만.
그래서 서로가 막 양보를 한 거야.
예,
근데 그날 운 터치 뭐야.
예.
상대방이 우리 애 영어 선생님.
어,
아,
아, <laughs> 만약에 그때 서로가 안 비켜주려고 싸웠어 봐.
그쵸.
그러게요.
와, 저
진짜
어,
학부모 완전, 그래도 이제 중요한 거는 서로가 양보를 했는데 그분이 너무 양보를 하는 거예요.
난감했겠다.
멀리서 선생님인지 모르잖아.
어, 네.
그래서 이제 남자니까 제가 자신 있게 갔어요.
어,
근데 이 남자분이 너무 터프하게 운전을 막 과감하게 하다가 밑에 빠진 거야.
오,
그러니까 이제 그때서 내려서 봤더니 우리 애 학교 영어 선생님이었던 거예요.
아,
그래서 그냥 그날 시골이잖아.
예.
트랙터 있어요. 우리 남편이 트랙터로 와서 꺼내줬던 그런 일화가 있어요.
아, 또 그걸까지. 아,
그래서 운전할 때도 아무 이렇게 내가 지금 뭐 내 심정이 뭐 아무리 안 좋다 하더라도 그 함부로 하면 안 될 것 같은 그런 그때 교훈을 얻었었거든요.
아, 예, 맞아요.
네.
맞아요. 그런 부분이 있어요.
운전할 때 뭐 혼자서 막 이렇게 욕하면 그 상대방이 입만 봐도 알아듣는다 그러잖아요.
음.
맞아요.
어, 맞아, 맞아, 맞아.
맞아. 예.
맞아요.
어.
그런 느낌 많이 받을 때 있잖아요. 뭐 여자들 막 이렇게 소리하고 막 그러면서 우리 이렇게 지나갈 때 그러면 아, 우리도 입으로 막 그러잖아요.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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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저 새끼가 막 그러면서 지나가잖아요.
음, <laughs> 그렇게만? 에이, 시베리안 나오잖아.
에이.
<laughs> 시베리안 허스키.
<laughs> 조금 조신하게 말해서
<laughs> 네, 그래요.
또,
그렇게 뭐, 운전하다 보면.
어떤 스트레스가 있어요?
아, 저도 이제 운전보다는 이제 저는 집에서 이제 직장 일을 하다 보니까 밖에 이제 그쵸.
예, 예. 소도방 운전? 어,
음,
오전에 밥 챙겨 먹고 나와 출근을 해서 일을 하고 저녁에 들어가서 진짜 밥하기도 싫고 빨래하기도 싫고 그런데 먹을 사람이 기다리고 있으니까 해야
맞아요. 예,
음.
되잖아요.
맞아요, 맞아.
진짜 그럴 때는 참 힘들다 좀 싶은 생각 들어요.
또 내가 회식하고 들어갈 때, 그죠? 내 배 부르는데 집에 가서 밥 해주기 정말
맞아요.
아,
싫어요.
제일 귀찮은 거예요.
그럴 때 정말 진짜 밥 좀 알아서 먹으면 좋은데, 그죠?
음, 음,
꼭 들어오는 사람 기다리고 있어, 그거. 너무 그때 스트레스야, 정말.
그러니까요.
아니, 근데 요즘 좀 변하지 않았어요?
맞아요.
예전에는 솔직히 우리가 뭐 그냥 와서 밥 해주고 있는데 이제는 아침에 해놓고 나가잖아.
아유,
아침에 밥을 한솥 해놓고 나가서 그냥 뭐 저녁에 와서 그거 그대로 뭐 이렇게 차려주는.
<laughs> 네.
안 그러시나
아유,
그러니까 그대로 차려주는 게
보다.
예,
<laughs>
그러니까 다
아직도 그 인식이나 삼식이가 있어요.
응. 아, <laughs> 맞아요, 맞아.
맞아요.
예, 꼭 차려줘야 먹는 스타일, 진짜 자기가 선비인 줄
아, 그리고,
맞아.
알고.
아, 그랬는데 또 어제 또 다행인 것은 없을 때, 어디 좀 외출 이제 멀리 며칠 갈 때, 그때는 또 해먹더라고요.
어, 예, 예, 맞아요.
그 어떤, 그 뭐 차이 있나?
아니, 없을 때는 해 먹는데, 어디 기대치가 있나 봐.
음.
들어와서 해준다는 어떤 기대치가 있으니까 안 하더라고.
아, 그런 거.
예,
그래요. 근데 이제 뭐, 요즘 우리 나이 때면 남편들이 뭐 예를 들어서 뭐 이렇게, 뭐라 그러죠?
예.
큰 소리, 이게 여자, 그러니까 이사 갈 때 냉장고 뭐 살짝 들어가 있는다 이런 얘기 있는데 아직은 또 아닌 것 같아요.
어, 맞아요.
그쵸? 두 분은 어떠세요?
그럴 때.
아직 젊은 나이인가 한 30대 정도만 되면 서로 이제 자기 할 일이 각기 분야가 딱 정해져 있어서
음,
예,
음,
나는 밥하면 너는 빨래를 개야지 되고 너는 청소를 하면 나는 설거지를 해야 되고 이게 딱 구분이 되지더라고요.
음.
근데 사실 우리 나이대 같은 경우에는 남자는 앉아서 그냥 기다리고 있고 여자가 하나에서 열까지 다 해야지 된다는 이런 게 고정관념식으로 딱 박혀져 있으니까 이제 이거를 우리 스스로가 이제 깨쳐야 되는데 사실 나부터도 그거는 내가 깨치기가 힘들더라고.
어, 맞아, 맞아. 그렇지, 그렇지. 맞아요, 맞아. 방법이 있습니다.
어떻게 해요? 알려주세요.
아니, 우리 아이들을 교육시키는 거지. 아들을 교육시켜서 그 아들이
예,
그 이제 가정생활을 하면서, 부인, 그러니까 우리 며느리들과, 며느리들이 편하고 또 사위를 교육시켜서 그 우리 딸이 편할 수 있는, 뭐, 우리 할 수 있는 게 그거예요.
예.
그거 어떻게 하는지 비법 좀 알려주세요.
아직 사위가 없어요. 그냥 다만, 아니, 아니, 아들한테 이제 얘기를 해요.
<laughs> 생각으로.
야, 저기 네가 이런 걸 해라, 저기 해야 된다. 설거지도 좀 해라 이렇게 하는데 아들은 말은 그래요.
음, 음,
엄마 걱정하지 마. 결혼하면 내가 다 할 거야. <laughs> 믿어도 되는지 일단 결혼을 시켜봐야지.
근데 결혼하기 전에 평소부터 해버릇 해야지 그게 습관적으로 나오는 것 같던데.
아들은 하더라고. 어,
아, 맞아요, 맞아.
그쵸?
그러는데 아직 뭐 직장 다니고 하다 보니까 그렇게 시켜보진 않았고요. 이제 살짝 좀 그런 것은 딸들을 안 시켰더니 얘네가 진짜 안 해.
음. 안 해.
진짜 못 해. 이제 이게 걱정인데, 근데 뭐 요즘 있잖아요.
음, 음.
아, 사람 부리고 살 거야. <laughs>
<laughs> 맞아. 애들이 그런 소리
편한 대로 그냥 나가서
사람
하더라고.
그냥 먹고
부리고 살 거야.
아.
말지.
뭐 그런 거. 아, 그렇게 하더라고요.
참 편안하다.
맞아.
근데 저는 이제 스트레스가 제일 뭐냐면은 염색이에요.
아,
제가 머리가 흰머리잖아요. 근데 지금도 염색머리를 하고 왔는데 이게 보름 만에 한 번씩, 한 달에 한 번씩 염색하는 게 정말 장난이 아니에요. 그래서 그게 맨 스트레스고 그냥 하고 나면 눈 아프죠, 뭐 얼굴 가렵죠, 막 그러니까 그게 제일 스트레스거든요.
음.
근데 그거 좀 해소 좀 하고 싶은데 그것도 잘 안 돼요. 그래서 흰머리로 길른 적도 있었는데 그게 또 너무 흰머리를 하니까 나이는 젊은데 흰머리를 하고 다니까 애들은 다 할머니라 그래.
맞아.
젊은데도. 그래서 그게 진짜 스트레스가 많은데 그거 어떻게 해소법이 없을까? 정말?
글쎄.
그, 저희 이제 저도 사실은 이게 흰머리 뿌리 염색 그거 하는 건데 저는 그냥 세 달에 두 번 참았다가 쭉 참았다가 세 달에 두 번 하고요.
음, 음, 음.
근데 이제 그 미용실 가면 그 원장님인가 그분들한테 제가 얘기해요. 여기서 이렇게 머리만 만지지 말고 연구 좀 해라. 한 번으로 염색으로 한 뭐 몇 개월 가는 거 그렇게 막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그분들도 방법이 없다 그러네.
<laughs> 맞아. 맞아. 어, 어, 어.
네. 자, 지금 우리가 여태까지 스트레스 받는 얘기만 했잖아요.
네.
근데 우리 이제 좀 바꿔야 되지 않을까? 어떻게 두
네.
그러게요.
분은 스트레스를 어떻게 푸세요?
그러니까 아니 <laughs> 먼저 얘기하세요.
어, 먼저 이야기. 아, 저는 요즘 이제, 요즘은 아니지만 제가 원래 꽃집을 했었어요.
아,
그래서 그 항상 그 내 마음에 꽃집을 하고 싶은 어떤 그런 게 있어. 근데 꽃집은 못 하니까 맨날 집에 꽃을 사다 나르기를 해요. 이렇게 여차하면 약간의 스트레스 받고 힘들다 그러면은 제가 하원을 가요. 하원을 가서 꽃을 사갖고 와서 이게 한 예를 들어서 한 2,000원짜리를 하나를 사와. 근데 사올 때 여기에 좀 많이 주렁주렁 많이 달려 있는 거예요. 집에 갖고 와서 내가 분양을 많이 할 수 있는 거, 아, 네, 많이 달려 있는 걸 사갖고 와요.
아, 다육이. 다육이.
그래서 갖고 와가지고 띄어요. 그러면 작은 거는 조그만 화분에다가 옮겨 심고 큰 거는 큰 거대로 옮겨 심고 그래가지고 화분을 많이 늘여놓는 그걸 하면서 흙을 만지고 있으면 마음이 편안해져요. 그래서 그게 제가 스트레스 해소법이에요.
그러시구나. 그럼 우리 한번, 아니, 우리 한번, 그러니까, 아니, 우리 한번 초대하셔야 될 것 같은데?
나중에 분양받으러 가요. <laughs>
예,
어, 예, 집에
그러게.
예.
초대할게요.
네, 그러죠.
분양받으러 가야지.
완전히 정원이야, 우리 집이.
맞아.
오, 맞아요.
<laughs>
우리 집 정원 만들고 싶어요, 제가.
음,
아, 나는 뭐 꽃이 잘 안 살던데, 참.
아, 그래요.
또 그렇게 푸시는구나. 또, 선생님은?
음. 아, 저는 스트레스 받으면은 좀 몸을 많이 움직이려고 노력을 하는 편이에요. 그래서 주방에 있는 것도 한번 다 끄집어내서 대청소 한번 하고, 그 다음에 괜히 안 빨아도 될 이불 같은 거 다 끄집어내갖고 다라에다 담가놓고 지근지근 밟고, 그러고서는
음, 음. 전형적인 가정주부시네.
그 몸을
그러게.
대한민국.
많이 움직이는 그거는 또 몸이 안 좋은데.
근데 그게 좋은 방법이 아니더라고요.
그렇지, 그렇지, 맞아.
그리고 계속 그렇게 하면 이제 저녁 때 되면 완전 녹초가 되잖아요.
그죠? 어,
그러면 이제 그냥 아무 생각 없이 자면 되는데 이제 피곤하니까 잠이 안 오는 거예요. 그러면 이제 이게 스트레스가 또 쌓여.
아,
어,
그래서 이제 요즘은 좀 방법을 바꿔요. 그래서 자꾸 사람들하고 어울리게끔 산에도 가고
음,
어, 여유 있으시네.
또 수영하러도 가고 차라리 그렇게 해서 푸는 게 사람들하고 얘기를 하면서 푸는 게 더 좋은 방법이 되는 것 같더라고요.
네, 그렇구나. 그렇게 하면 여러 가지 스트레스 푸는 방법이 있는데, 저는 뭐 이렇게 스트레스를 풀면, 일단 나가요.
맞아.
어, 어, 뭘로 질러요?
나가서 질러요. 그 대신 저렴한 걸로.
옷 사요? 옷 사요?
<laughs>
<laughs> 뭐, 신발?
신발은 너무 비싸요.
어, 어, 그래요?
아, 막 신발 한 30만 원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이제 옷 쪽으로 질러요.
1만 원짜리 사야지.
신발 1만 원짜리 있어요? 나 그거 어디야?
네. <laughs> 지하상가.
<laughs> 나 좀 알려. 지하상가. 아, 나 또 차를 갖고 가기 때문에 거기 주차할 데가 없어서 안 가봤어요.
어, 어.
<laughs> 네.
1만 원짜리 한 세 개 정도 사면 신다 보면 스트레스 풀려.
이렇게.
이게.
아, 그래. 혹시 그럼 또 주변에서 스트레스를 어떻게 푸는지 혹시 들어본 적 있어요? 친구분이나 지인들?
어. 어, 그러게 아까 분 말씀하신 것처럼 막 질르는 거 있잖아요.
음, 야,
그러다 보면 후회하잖아요. 그러니까 저희들은 이제 또 저는 카메라를 좋아하니까 어떤 데는 들고 그냥 대공원으로 가요. 버스 타고.
아, 그거 좋은 방법이다.
예, 8번을 타고 열심히 가다 보면 그냥 버스 타는 가고 있는 중에 약간의 조금 이제 해소가 되고 이제 가서 장미원에 가서 있잖아요.
네.
막 한참 동안 장미를 보고 이제 얘기를 해요. 하다 보면 그냥 내가 장미에 도취돼 가지고 조금 풀고 와요.
음.
그럼 집에 올 때는 조금 마음이 또 가벼워지죠.
확실히 자연하고 같이
그래서
예.
사는 게 있는 것 같아.
이뻐지시는구나.
아,
그렇죠?
아, 이거, 나도 꽃과 같이 가는, 그러니까.
<laughs> 우리도 방법 바꿔야 될 것 같아요.
<laughs> 네. 아무튼 오늘 그 짧은 시간이지만 우리 스트레스가 더 풀리지 않았어요?
어,
얘를 만들면서도, 아, 네, 예, 예, 그러니까 막 얘를 보면서도 이렇게, 근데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음. 쓰면서도 많이 풀렸어요, 진짜로요. 음,
그림.
어, 그래요.
네, 네.
음.
그리고, 예, 예, 예.
마음에 드세요, 캐리커처?
이제 앞으로 제 핸드폰에 사진에 내 사진이 없었거든요.
어, 아, 아, 알겠습니다.
얘를 올려놓습니다.
어, 어떠세요?
<laughs> 네.
마음에 드세요?
아, 저도 진짜 마음에 들어요. 근데 캐릭터를 딱 그 모양을 참 잘 잡으셔서 잘
응,
아,
그리신 것
그러니까
그래요?
같아요.
지금 잘
저,
어,
잡으셨다니까.
음,
뭐 이렇게 똑같이 뭐 이쁘다 밉다 이게 아니야.
예.
특징을 잘 살리신 것 같아. 자,
맞아요.
아, 그래요.
우리 그럼 이거 한번 이걸 확 뜯어서 스트레스 한번 해소해볼까?
이쪽으로 나가야 되겠구만.
<laughs> 왜 안 돼요?
완전히, 아니, 그것보다 얘가 너무 이쁘지 않아요?
응, 왜?
I
왜?
I love
love
맞아, 맞아,
you.
you.
맞아, 맞아, 맞아.
그럼 얘부터 뜯어요?
아니야, 아니야. 전체적으로 그냥 없애버려, 얘를 전체적으로. 어.
아, 없애면 안 되는데?
아, 뭐 어쨌든 그냥 전체적으로 얘를 뜯어서 없애버려요.
그러게.
그러면 스트레스 확 날려버리잖아.
어, 그래요?
이거 이렇게 뜯어가지고서, 근데
어, 어,
이렇게 자.
버리기는 너무 아깝지 않은가?
아니 왜 버려?
아니, 아니, 찢지는 말고.
잘 그냥 찌지는 말고 그럼 그러게 그렇게 그냥 붙이고 뭐 그냥
아, 그러면 스트레스 안 풀리는 건데.
그냥 핑 날려요?
끝을 낼까요?
예, 자, 예.
아 그럼 그렇게 붙여놓고 그냥 끝을 낼까요?
자, 자, 뛰는 걸로?
그냥 뛰는 걸로. 예.
여기 안 떨어졌잖아.
어.
자, 하고,
응. 하나, 둘, 셋. 우!
됐다.
오! 오!